11월 15일 월요일 11월 3주차 관심 종목 올려드렸던 토요일 날 동영상 중에서 파수 오늘 수익권을 줬죠. 메커스 수익권을 줬습니다. 메커스에 대해서는 잠시 후에 아주 중요한 사항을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합니다. 질문을 드리고 여러분들이 얼마만큼 차트에 대해서 아는가 한번 테스트를 받아보십시오. 아주 중요합니다. 이 내용은 유튜브 어떤 고수도 언급하지 않은 내용이 거의 90% 이상입니다. 이것을 알아야만이 안정적으로 매매를 진행할 수 있다. 그 다음 오늘 타점자리가 나온 종목을 알아보겠습니다. 이스트소프트. 자, 5, 2평에 걸쳐서 이 자리가 타점자리죠. 이 자리가 타점자리입니다. 이 자리. 그 다음 또다시 여기 연중 신고가를 돌파하는 자리. 오늘 하루에 타점자리를 2회를 줬습니다. 그 다음 가온미디어 5, 2평 하단에서 여기 5, 2평이 26, 12평을 돌파하고 한번 슈팅을 주고 5, 2평 하단에서 이 양봉 이후에 5, 2평을 돌파하는 이 자리. 5, 2평을 돌파하는 자리, 그 다음 여기 봉의 기준봉의 상단을 돌파하는 자리. 이 종목도 오늘 하루에 2회에 걸쳐서 타점자를 줬습니다. 그 다음 엠게임. 자, 엠게임도 어제 5, 2평 하단에서 오늘 타점자를 줬죠. 타점자를 줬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는 장대 양봉을 먹기 위해서는 이는 양봉에 따라 들어가면은 졸여서 먹지를 못해요. 미리 이런 타점자리에서 딱 자리를 잡고 있으면은 스탑로스 잡고 기다리고 있으면은 이는 장대 양봉을 먹을 수 있습니다. 소박스 한번 보겠습니다. 소박스는 아직 멀었죠. 내일 여기 6905를 돌파하는 이 자리가 타점자리입니다. 플리토 오늘 타점자를 줬죠. 이 종목은 별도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하이로닉. 자, 5, 2평 하단에서 이 양봉 오늘 기대되는 종목이라고 장 시작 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6635를 돌파하는 이 자리가 타점자리.
길목을 돌파를 했죠. 길목은 여기 5, 2평과 22평 그 폭이 변동폭 있죠. 여기 폭이 짧을수록 좋다. 그럼 여기에서 파동이 하나 끝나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엘리어트 1파 내에 잔 1파가 끝나고 잔 2파를 만들기 위해서 자리를 잡고 있다. 여기에서 1테크 2파의 초입입니다. 아직 슈팅을 안 줬죠. 한 번도 안 줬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추적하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플리토. 그리고 당일 종배 및 내일 간종은 내일 장전에 31010 회원분들에게는 카톡으로 공개를 했습니다. 그리고 내일 장전에 줌 방송 회원분께는 공개를 합니다. 그럼 우리가 추적하고 있는 프리토 한번 보겠습니다. 프리토는 오늘 여기서부터 추적을 했죠. 그리고 여기 음봉이 하나 더 나오니까 아주 안정된 차트다. 그리고 오늘 이 음봉을 돌파하는 양봉이 타점자라고 그랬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 음봉으로 계속 있다가 양봉으로 될 때 타점자리가 나왔죠. 타점자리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봉은 28,600원을 돌파를 하면은 힘을 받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봉도 타점자리가 나왔다. 비록 5, 2평은 아니지만 매수맥점 2자리입니다. 그 다음 한국주강을 한번 보겠습니다. 한국주강은 장 시작하면서 여기까지 우리가 말하는 파동이 하나 끝났습니다. 엘리어트 파동으로 보면은 큰 파동 1파 내에 1테크 1파 장파 하나가 끝났죠. 그 다음 22평까지 이평선 눌림, 여러분들 이평선 눌림도 처음 들어보실 겁니다. 눌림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평선 눌림과 캔들 눌림. 그럼 이평선 눌림에서 22평과 랑데부를 하고 올라가죠. 그럼 5, 2평, 22평 하단에서 2 양봉. 그 다음 여기 길목이라고 그랬죠. 길목을 돌파할 때 여기가 타점자라고 그랬습니다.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수익 보신 분 축하드립니다. 그 다음 우리가 지금 계속 차트를 추적하고 있는 프리토, 그 다음 피제이메탈, 여기에 금요일날 들어가셔가지고 수익 보신 분 있죠. 그리고 오늘 음봉이 나왔습니다. 전혀 관계없습니다. 이 음봉 지금 5700, 내일은 5710을 돌파하는 양봉 타점자리입니다. 눈 감고 진입하는 자리입니다. 그 다음 THN, 이 종목도 이제 목요일부터 추적을 해야 됩니다. 금요일부터. 그리고 4320을 돌파하는 자리. 이 자리가 바로 타점 자리다. 음봉을 주든 양봉을 주든 관계없습니다. 이 자리 돌파할 때 타점 자리가 나옵니다. 그래서 티에이치엔은 잊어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당일 정배 종목, 내일 관심 종목에다 올려놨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은 여기에서 동영상을 마치고 다음 동영상은 여러분들 꼭 보셔야 됩니다. 오늘이 지나고 내일 이 시간이 지나면 비공개 처리합니다. 이 동영상 내용은, 다음 동영상 내용은 세상에 누구도 모르는 비공개되어 있는 무적고수만의 노하우 동영상입니다. 그 동영상을 질문을 드리고 100%는 공개를 못하고 일부는 공개를 하겠습니다. 자, 다음 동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오늘도 수익 보신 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